야, 태양아재가 당선됐어.
さてと。
자, 자는 순간 뭐가 있겠지?
一件落着だな。これでもう、お前に枷はなくなった。次期総理なんて大物を改心させたんだ。これ以上のフィナーレはないぜ。ここら辺が取引の潮時かもな。お前はもう大丈夫だろう。我が輩がいなくてもやっていける。
무슨 뜻이야?
心配するな。今すぐには出ていかねえよ。けど、ずっとここでじっとしてても何も思い出せない。ちょっとだけお前が羨ましいぜ。我が輩はまだ何も見つけられてないのに。メメントス。あの奥のことがわかれば。寝るか。疲れただろ。
듀로타님 어서오세요.
まさか、指導さんまで改心させられるなんて。
今の私たちの地位は彼に邪魔な奴を消してもらったから。このままもし一件でもされたら私たちのことまで明るみに。一体どうすれば。
それを話し合うために集まったんだ。新島って検事が指導さんの立件に本気らしいな。
あなたの管轄でしょう。なんとかしてください。
ああ、分かっている。しかし、新島はしのげたとしても、大衆の方はどうする？あんな醜態を見せた後だぞ。
富国政策を引き継ぐしかないだろうな。
富国政策。
人の心を操って有利な外交を進めるという、犯罪国家創設の計画のことか。
研究は進んでいるはずだからな。あの計画を引き継いで、邪魔者をあの世界を使って排除し続ける。表向きは強い国を作ると今まで通りに訴える。指導さんへの期待を我々で引き継ぐんだ。
強い国か。なるほど。
引き継ぐって言っても、他の取り巻き連中は黙っているかな。
それは大丈夫でしょう。あの会見を見て、世話になった誰もが身の危険を感じているはず。今の我々と同じように。
ともかく、立件だけは絶対に阻止せねばならんようだな。
大衆の騒ぎの方はどう黙らせます？
幸い、指導さんへの支持は健在だ。志半ばに倒れた英雄、指導正義の意志を私たちが引き継ぐ。マスコミにはそう発表しよ
なるほど。指導者を失って混乱している大衆なら一気に飛びつくかもしれない。
う。大衆まで敵に回したら我々は終わりだ。
もう引き返せないというわけだな。では新島の件は我々で、指導さんについては頼めんな。
精神鑑定ということにでも。
皆一蓮托生だからな。そのことを忘れるんじゃないぞ。
뭘 이 와중에 결국 누가 나빠. 씨, 지금 자기 대죄인이라고 자백까지 했는데. 아, 저런 띨띨한 것들이 있어요. 진짜. 진짜 현실적으로 만들었네. 저거 앙케이트 댓글. 시은비님
時間よ。
어서오세요. 와, 내일부터 기말고사구나. 진짜. 그래서 커뮤가 20일날 끝나는 거는.
やれやれ。
야, 오늘 후타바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아, 제발. 아, 제발 후타바. <laughs> 씨, 진짜 멘탈 나갈 것 같다. 제발 후타바 나와야 돼, 오늘. <laughs> 오늘밖에 없어. 후타바 나와야 돼. 아씨. 월요일날 후타바 나와나?
아, 제발 방과후에 후타바. 제발.
すまねえな。
뭐야, 방과후에 행동을 못해! 아, 씨, 후타바 1랭크! 아!
ええ。
아!
お邪魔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후타바 1랭크 냅두고 진짜, 아, 씨. 온교우키인데, 아, 온교우키. 아, 온교우키 못 만드네. 엔딩도 같이 못 보네, 후타바랑.
はあ。ね
공부는 왜 하고 난리야, 아, 씨.
え。ねえ。うーん。それじゃ。
ん？
おー。
おい。
てか。
うーん。
おいおい。
よし、できた。
よし。
やれやれ。
ああ。
やれやれ。
よ。
Where have you been? Been searching all along, your face in twilight on and on, without a clue, without a sign, without grasping at the real question to be asked. Where have I been? I'm a shapeshifter, I post masquerade, hiding both face and mind, all free for you to draw. I'm a shapeshifter, what else should I be?
やるか。
Please don't take off my mask, revealing your.
원래 그래, 원래. 만렙 찍으면 각성이야.
お。
아, 아,
あんがとね。
아, 후타바.
후타바. 후타바.
よし。
あのさ。
は？ちょ。
야, 일본은 좋네. 어떻게 만나는 사람마다 다 애인이 없다. 좋다, 참, 일본. <clears throat> 아, 10랭크는 못 찍어도 그래도 다 양다리까진 걸쳤네요.
じゃあおやすみ。なんなのよ。
おいおい、よく考えろ。
ああ。
はい、始めるわよ。
자, 시험. 악마의 곡선이랑 불리는 것은 무엇인지 대답하시오. 아씨. B였던 것 같아.
楽しそうだな。
아니야? 아니라고? 아씨. 음성이 재생되는 원리. 육성은 아니지.
うん。
時間よ。
즉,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제 목소리도 육성이 아닙니다. 제 목소리가 아닙니다.
おはよう。すご
폰이나 마이크나 어차피 기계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기계가 걸러서 소리를 내는 거기 때문에 다름.
時間です。
성배. 자, 성배가 하트였던 것 같아.
い。お、いけそうだぜ。
까마귀. 세조자보다 획수가 하나 적죠?
ダメそうだな。
어? 뭐야, 잘못 눌렀나? 까마귀, 까마귀 오자. 획수가 하나 적은데? 세조자보다 2번인가 보다. 아씨.
参ったな。
おい。
봉짱님 어서오세요.
具合はどう？
언니라면 할 수 있어.
うん。
공짜왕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始めようか。
하지메유카.
절제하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치를 뒤에서 조정하는 인물을 검은 옷의 재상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어느 나라인가? 자, 재상이에요, 재상. 영국일 것 같아.
ダメそうだな。
아씨, 프랑스인가봐. 그래, 수업시간에 안 배웠어. 노읍전에 노는 다음 중 무엇을 의미하는가?
인터밀라님 어서오세요. 노급 전함. 노급 전환. 드레드노트.
お、いけそうだぜ。
오케이.
うん。さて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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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마지막 희망이! <laughs> 행복하다, 씨! <laughs> 마지막 희망이 있었어! 마지막 희망이 있었어! 야, 씨! 야, 씨! 행복하구만. 야, 씨, 야, 나 진짜 9랭크에서 멈추나 해가지고 진짜 멘탈 나갈 뻔했는데. 야, 씨. 야, 행복하다. 잠깐만. 내거 페르소나, 얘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연락이 안 와. 찾아가라고. 며칠 걸리지, 이거? 어? 어? 표시가 안 떠요. 이거 어떡하지? 3일 정도는 찾아도 돼요? 오케이. 자, 표시가 안 떠. 후타바 가야겠다. 여기 기도. 아니, 기도래. 점을 쳐. 야, 표시가 안 뜨는데 점쟁이가 없나? 있다. 씨. 표시가 안 떠. 어?
どうしますか？
야, 5,000원 말고 50만원 가져가도 돼. 대신 이번에 대기해줘.
行きますよ。どうですか？
저 성우분 돌아가셨어요. 작년 말에 돌아가셨어요.
おい、囚人。
저 성우 목소리 좋은데. 목소리가 사랑스러워. 하지만 후타바. 아, 후타바.
世話してやろう。もう出すのか？
오케이, 개 떴다, 개 떴다.
それなりに力を宿しているようだが、出獄させるのか？
한 번 더 맡겨야 되는데?
選ぶがいい、囚人。
근데 이건 나중에
世話してやろう。
뭐지, 맨 밑에?
カロリーヌ、 出番です。
아, 아니구나.
見るのですか？登録で登録するのですか？囚人を正し刑を執行するのですね。さあ、 選ぶ。
스킬이 다를 수밖에 없어. 이건 처음부터 있는 캐릭터가 아니라서.
本当にこれが必要なのか？
어? 다르게 생겼나? DLC 버전하고 다른 거야? 다른 거 아니지? 생긴 게 살짝 다른 거 같은데?
やめるのか？見るの閲覧なさい。無礼な音、これですか？
똑같네.
囚 人をさあ、合体です。
똑같네, 똑같아. 자, 여기서.